삶을 연출한 이우정이고요. 평일 늦은 시간인데 영화 봐주시고 앉아 계셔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재밌게 이야기 나누고 갈게요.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평상시와 마찬가지로 여기 위에 이제 QR코드 있잖아요. 예, 그리고 의자 뒤에도 코드가 있으니까 그 이제 채팅창 통해서 여러분께서 이제 보신 감상평 또는 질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질문이 올라오기 전에 제가 감독님께 몇 가지 질문 여쭤보고 이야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화 최선의 삶이 제가 알기로는 소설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영화 기획 배경부터 언제 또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선의 삶은 제가 그냥 계속 영화 준비를 하면서 잘 안 되고 있을 때 우연히 그 제작사 대표님이 제가 좋아할 것 같다고 한번 읽어보라고 주신 소설이었어요. 근데 그 소설을 읽고 이걸 영화로 너무 만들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렸고, 그게 2017년 초반에 그래서 판권을 확보하고 영화화 준비를 시작했고요. 원래는 조금 저예산 상업 영화로 만들어 보려는 계획이었어요. 근데 그렇게 계속 투자가 잘 안 되면서 2019년에 영화진흥위원회에서 제작 지원을 받아서 날씬한 프로젝트로 애써서 만든 <laughs> 영화입니다.
네, 감독님께서 날씬한 프로젝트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 영화 제목이 최선의 삶이잖아요. 물론 소설 제목도 같지만 감독님께서 이 제목을 고수하시고 혹은 제작자분께서 이 제목을 계속 가져가게 된 배경 혹은 제목에 대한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아무래도 이제 영화는 많은 스태프분들과 계속 회의를 하면서 진행이 되는데요. 그래서 스태프분들과도 계속 나중에 개봉할 때까지 이 제목이 괜찮은가 이야기들이 나왔었어요. 뭔가 어떤 분들한테는 좀 엣지가 없다라고 할까요? 강렬함이 없는 제목이라서 눈에 잘 안 들어올 수도 있다라고 이런 말들을 하는 분들도 계셨는데, 그 외에 다른 제목이 생각나는 게 없었고, 영화를 다 보고 난 후에는 이 제목을 다시 한번 곱씹을 수 있겠다, 그러기에는 최선의 삶밖에는 없겠구나 해서 원작 소설과 동명으로 영화 제목도 지었습니다.
네,
지은 건 아니죠. 그대로 한 거죠. 네.
네, 영화 속에 보면 정말 최선이란 말이 많이 나오고 최선의 결과 또 최악이란 말도 많이 이제 이야기 속에 나오더라고요.
무엇보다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세 명의 주인공에 주목을 했었고, 이 배우님들을 어떻게 만나게 됐을까 많이 궁금했었어요. 연기를 너무 잘하시죠? 예, 배우님들이. 그래서 그 배우분들을 어떻게 만났는지, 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2019년에 영화가 개봉을 했었어요. 그래서 여기 아리랑시네센터도 몇 번 와서 관객과의 대화 자리를 가지고 했었어서 계속 좀 중복되는 말을 하는 건 아닐까 좀 걱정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 질문도 별다르게 새로운 대답이 지금 생각나진 않아서 그대로 말씀드리면 일단 세 배우 모두 제가 그 전까지 저의 불행했던 날들의 운을 다 여기다 모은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저한테는 너무너무 완벽한 캐스팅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처음 소설을 보면서 아람이라는 인물은 바로 그 심달기 배우가 나왔던 단편 영화를 봤었어서 심달기다, 이건 심달기다, 심달기밖에 못한다 이렇게 바로 생각을 해서 연락을 드렸고 바로 함께 하기로 약속이 되었고요. 그리고 한성민 배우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막 인터넷을 돌아다니다가 다음에 같이 작업해보고 싶다거나 막 너, 이 사람은 도대체 누군데 이렇게 매력적이지 같은 사람들을 다들 캡처하잖아요.
네. <laughs> 맞아요.
네, 다들 그렇게 좀 캡처하잖아요. 그래서 캡처해놨던 인물이었어요. 그리고 그게 생각나서 이 사람이 누군지를 수소문해보니 S팀 소속으로 모델 활동을 되게 활발하게 하고 있는 친구였고, 또 연락을 드리고 함께 하게 됐죠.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주인공인 강희 같은 경우는 촬영 직전까지 거의 캐스팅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랬을 때 그 미나 배우 회사 대표님께서 저희 시나리오를 알고 계셨어서 자기가 본인이 봤을 때 박민하라는 배우한테 강희라는 인물과 다 있는 면이 되게 많은 것 같다. 편하게 한번 두 분이 만나서 이야기 나눠봤으면 좋겠다 해서 둘이 만나는 시간이 있었고요. 그 자리에서 단둘이 엄청 오랜 동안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리고 바로 같이 해야겠다라고 다짐을 하게 됐죠. 네.
예, 저는 이 영화 속의 박민하 배우님 너무 좋아하는데요.
네.
두 분이서 말씀 나누셨을 때, 아, 우리 둘이 통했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혹시 기억나시는 이야기가 있을까요? 두 분이서 만나셨을 때.
뭔지 모르겠는데 소개팅 같은 자리인 거잖아요. 그런 자리가. 근데 민하 배우가 이 시나리오를 읽고 자기가 겪었던 감정들과 비슷했던 감정들, 그치만 그걸 또 이제 예전에 가수도 했고 드라마도 했던 어떤 배우로서 자기가 이걸 맡았을 때 두려운 지점까지 저한테 너무 솔직하게 다 얘기를 해줬어요. 근데 저는 그 닮은 점보다 그 두려워하는 지점이 너무 좋았거든요. 저도 이 영화를 만드는 거에 몹시 두려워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걸 솔직하게 같이 이야기 나누면서 이 영화의 촬영까지 끝마친다면 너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같이 했죠.
네, 그 대화가 궁금해서 여쭤봤고요.
네.
지금부터는 여러분께서 말씀해 주신 질문을 하나씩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라이언 붕붕카를 탄 무지님께서 질문해 주셨어요. 소설과 영화에서 차이점이 있나요? 있다면 어떻게 연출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소설은 훨씬 더 긴 시간 동안의 이야기를 강이라는 인물의 1인칭 시점으로 엄청 세세하게 진행이 돼요. 그래서 일어나는 사건들, 그리고 그 사건들을 겪어가는 강이라는 인물의 내면까지 아주 자세하게 묘사가 되어 있는데요. 이게 원작이 있는 영화이기 때문에 소설과는 좀 달라야 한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만약에 이게 원작이 없고 오리지널 시나리오였다면은 그렇게 안 했을 것 같은데요. 그 원작을 보신 분들도 좀 있고 그분들이 영화를 볼 것을 생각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랬을 때 크게 이 원작이 가지고 있는 사건과 그 감정들을 나눴을 때 저에게 중요했던 거는 강이라는 인물이 맞닥뜨리는 감정들이라고 생각을 해서 사건 같은 것은 오히려 건너뛰어도 되겠다. 이거는 이 시절을 통과한 우리나라에서 살아온 사람들이라면 유추 가능하고 또 이미 다른 10대 영화들에서 많이 보여진 사건들이 많기 때문에 굳이 다시 한번 보여주지 않아도 되겠다 같은 결정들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감독님 말씀 옆에서 이제 듣다 보니까 이 영화에 대한 이해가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정말 그 강희의 그 얼굴 모습, 그리고 정말 그 친구와의 관계가 이제 변화할 때마다 정말 연기가 달라진다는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그래서 촬영 초반에 그 미나 배우가 카메라가 이렇게까지 와요?
네.
이러면서 몇 번, 초반엔 좀 당황을 하더라고요. 저희가 모든 것을 찍을 때 가장 먼저 찍는 게 이 상황을 보고 있는 강희를 가장 먼저 잡는데 그게 타이트한 장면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좀 많이 저희가 다가갔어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뒤로 갈수록 정말 싸우기도 하고 맞기도 하고 막 얼굴이 막 이렇게 피투성이가 되고, 그러니까 분장이라고 보여지는 게 아니라 제가 정말 가슴도 아프지만 외부적으로도 저렇게 상처가 많구나 막 그렇게 느끼면서 영화를 봤었거든요. 네. <laughs> 다음 질문 들어갈게요. 네, 박정재님 질문인데요. 청소년기를 보내신 감독님께서 생각하는 최선의 삶은 무엇인지 짧게 말씀 부탁드린다고 질문해 주셨네요.
어려운 질문인데 <laughs> 저는 그런 걸 사실 잘 별로 정리를 하지 않는 편이거든요. 근데 제가 지나왔던 그때가 정말 저에게는 최선의 <laughs> 삶이었다고 생각해요. 아마 모든 분들이 각자 그렇게 많이 생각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네.